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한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자, 저 레벨 사십 됐는데 이게 거의 방치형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뭔가 다음 스테이지를 넘어가지 못하면은 어, 접속을 해도 크게 할 게 없어서 하루 일과 오 분만 하고 넘어갔었는데 드디어 제가 영웅 뽑기 도전에 도전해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다섯이 휘파람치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일단 먼저 아, 전설 뽑기죠. 원래 이 게임은 특이하게 엄청난 과금력이 있어가지고 어, 전설은 뽑기로 안 나와요. 지금도 영웅도 잘 안 나오거든요. 네, 영웅도 확률이 희박한데 이렇게 뽑기를 하면 영웅이나 희귀도 하나도, 이거 보세요. 희귀도 하나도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극악의 확률인 게임인데 합성은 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도감 합성해서 드디어 영웅 중복을 열 개를 모으면은 전설을 하나 뽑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전설 뽑아볼게요. 자, 뽑는 김에 다른 분들과 함께 전설 어떤 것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설도 워낙에 전설이 많아가지고 일 티어 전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제가 듣기로는 여러분들 우르실라, 아론, 스티아 요 세 개를 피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과연 자, 이, 이게 누구지? 창의 달인? 첫 번째가 나온 것 같은데요. 누군지도 못 봤습니다. 자, 아론이 나왔어요. 아론. 아, 절대 세 개만 피하라고 했던 것 중에서 아론이 있었는데요. 그 아론을 제가 뽑았네요. 자, 우리 유저분들한테 물어봐야 되겠네요. 저 아론 나왔어요. 좋은 거 아니죠? 네, 다들 눈물도 흘리고. 왜냐면 아까 제가 사전에 <laughs> 영상 찍기 전에 물어봤었는데 다들 그것만 피하세요라고 얘기했는데 이름만 봐도 다들 슬프고, 음, 첫 전설 페리아 나와서 흥분했던데 그래도 전설이니 하면서. <laughs> 네, 아, 지금 여기 카페에 가보면요, 음, 어, 루피 일 서버 총사령관님이라는 루피님이 하셨고요. 어, 피곤한 검성님 그리고 루피 여우별님이 만드신 전설 등급 캐릭터 사용처별 등급이라고 하는 게 있네요. 어, 요걸 통해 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전설 궁금하신 분들, 이제 무과금 소과금러 분들도 전설을 하나씩 뽑으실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저도 궁금했었거든요. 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수호자 페리아 같은 경우에는 와, 모험 정복 아레나 차원의 특 거의 만능으로 일 티어네요. 아, 그리고 크노아는 아레나에서도 좋고, 에릭은 또 차원의 틈 아레나. 사실 기본적으로 모험 정복이나 아레나 요 두 개가 사실 좋은 게 좋은 거지, 차원의 틈에서 좋은 거는 사실 그닥 좋은 게 아니거든요. 자, 플레델리아도 그렇고요. 다 뭐 비슷비슷하네요. 네. 대부분 이쪽에 좋은 것들이 좀 안 좋은 건데, 와, 저의 아론은 차원의 틈에서만 별이 오 성이고요. 나머지 어, 제가 지금 막혀있는 기본 스테이지 클리어하는 시나리오 모드에서는 별이 한 개짜리입니다. 네, 단일 딜러 보스의 훌륭, 그 이외엔 취약. 와, 첫 전설이 이런 거가 나와버리네요. 전설이 가뜩이나 엄청 많거든요. 자, 지금 엄청 많은 거, 아샤 같은 것도 되게 좋고, 와, 별 다섯 개짜리고, 뭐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많은 것 중에서 와, 놀랍게도요, 이 심판관 에릭, 우르실라, 아론만 별이 한 개짜리인데, 네, 그게 제가 나와버렸네요. 자, 여러분들 <laughs> 뽑기 처음 나온 거 첫 영웅. 그래도 아이템을 좀 챙겨줘야 되겠죠? 아, 하기 싫다. 네, 여러분들 어쨌거나 네, 영웅이 있다는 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전설이 있다는 건. 자, 이거 착용을 보면요, 레벨이 일이어가지고 맨 아래에 있나? 아, 티어로 보면 되겠구나. 티어로 음, 이렇게 보시면, 아, 메뉴에 있었군요. 네, 티어로 보니까 아이템을 장착을, 어, 아이템도 맞는 깔맞춤하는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네, 너였구나. 네, 갑자기 게임 하기가 싫어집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어, 전설 티어표 아까 보셨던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게임 또 하다 보면은 하나하나 또 중복, 영웅 중복 열 개를 언제 맞출지는 모르겠지만, 네, 방치형 게임, 분재형 게임이니까 다른 컨텐츠도 재미난 게 나올 걸 기대하면서 육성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내용 도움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